지금부터 대한민국의 힘찬 비상을 기원하는 항공전력 기동이 이어지겠습니다.
지금 선두에 진입하는 헬기는 전천후 공격 헬기 아파치입니다. 아파치 헬기 한 대는 일 회 출격으로 적 전차 열여섯 대 이상을 파괴할 수 있는 세계 최강의 위력을 가진 공격 헬기입니다.
다음 세대 선두에 진입하는 정찰 헬기 비오 백오십오는 첨단 정찰 장비가 탑재돼 주야간 표적을 획득할 수 있으며 그 뒤를 잇는 공격 헬기 코브라는 적 전차뿐만 아니라 적의 공기 부양정까지도 괴멸시킬 수 있는 공격 헬기입니다.
세 번째 체대에서 선두로 진입하는 수리온은 대한민국의 손으로 자체 개발한 한국형 기동 헬기입니다. 수리온은 전천후로 탁월한 기동 능력을 갖고 있으며 의무 후송 헬기로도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후미에는 블랙혹 중형 기동 헬기입니다. 다음으로 진입하는 헬기는 해군 해상작전 헬기인 aw 일오구와 Lynx입니다. 적 잠수함과 수상함을 탐지해 어뢰와 유도탄을 이용해 공격할 수 있는 우수한 헬기입니다.
헬기 기동에 이어 우측 상공에서 공군의 이칠삼칠 피스아이와 해군의 피쓰리씨 편대가 행사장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선두에 위치한 공군의 피스아이는 한반도 평화를 수호하는 감시자라는 뜻을 갖고 있으며 이천십삼 년부터 한반도 전 지역을 중첩 감시하고 아군의 항공기를 지휘 및 통제할 수 있는 조기경보 통제기입니다.
피스아이와 함께 진입하고 있는 피쓰리씨 해상 초계기는 적 잠수함과 수상함을 탐지, 공격할 수 있는 어뢰와 공대함 유도탄을 장착하고 있으며 동, 한반도 동서남해 해상 초계를 통해 해상에서 도발하는 적을 감시하고 즉각 응징이 가능한 바다 위의 파수꾼입니다.
피스아이와 피쓰리씨는 대한민국의 전역에 대한 감시 및 해상 초계를 통해 대한민국의 영공과 해양 주권을 완벽히 수호하고 있습니다.
피스아이의 고성능 레이더는 삼백육십 도 전방위 감시가 가능하며 공중감시 임무와 지휘 통제를 통해 대한민국 영공방위의 중추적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잠시 후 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장 높은 힘, 대한민국 공군 전투기의 기동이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기동에는 공군 주력 전투기 스물다섯 대가 참가하겠으며 전술정찰기 RF-16 세 매의 선도 편대에 이어 F 십오 케이, F five, 에프에이 오십, KF-16 전투기 편대가 그 위용을 과시하며 차례로 진입한 후 세 대 F 십오 케이 전투기동으로 그 마지막을 장식하겠습니다.
여러분, 행사장 우측 상공입니다. 두 대의 RF 십육 항공기가 행사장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술정찰기 RF 십육은 적의 저고도 지대공 위협을 회피하기 위한 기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F 십오 케이 편대가 진입하겠습니다. F 십오 케이는 타우루스 미사일을 대전 상공에서 발사해 평양 지하시설을 정밀 타격할 수 있으며 적의 공격 징후가 명확할 때 선제 타격하는 킬 체인의 핵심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그 뒤를 이어 신속한 대응 시간과 우수한 저고도 기동 성능을 바탕으로 한반도 영공방위의 최일선에서 활약하고 있는 F five 제공호 편대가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에프에이 오십 편대가 진입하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최첨단 항공우수 기술이 집약된 최초의 국산 초음속 경공격기로 세계에서 그 우수성을 널리 인정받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KF 십육 편대가 진입하고 있습니다. KF 십육 전투기는 뛰어난 공대공 교전 능력 및 정밀 공대지 폭격 능력을 바탕으로 영공방위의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내외 귀빈 여러분, 전투기 기동의 마지막으로 F 십오 케이 전투기 세대가 대한민국의 번영과 영원한 승리를 염원하는 빅토리 피치 기동을 선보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F 십오 K 편대 전투 기동은 한반도의 안녕과 평화의 수호자, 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장 높은 힘, 공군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하늘로 우주로 솟아오르는 F 십오 K 전투기의 비상하는 모습은 국민과 함께 강력한 힘으로 조국의 평화와 번영을 뒷받침하겠다는 우리 공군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웅장한 기동을 선보인 조종사들에게 힘찬 격려의 박수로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공군의 자랑, 세계 최고 수준인 블랙이글스 팀의 멋진 특수비행이 펼쳐지겠습니다.
다시 한번 블랙이글스 항공기들은 좌측 상공에서 진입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국군의 상징 팀워크를 유지하면서 다시 한번 하늘로 솟구치는 수직 원형 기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좌측 상공입니다. 난도의 연속적인 대형 변경을 실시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형은 세계로 도약코자 하는 대한민국의 기계를 상징하는 알바트로스 대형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글 대형으로 영공방위 천병 전투기를 형상화한 블랙이글스의 대표 대형입니다. 지금 블랙이글스가 선보이고 있는 여덟 대의 유기적인 대형 변경은 고도의 협동심과 상호 간의 긴밀한 신뢰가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기동이며 다른 국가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없어 찬사를 받고 있는 블랙이글스만의 경쟁력입니다. 이제 여러분, 오른쪽에서 블랙이글스는 승리의 상징 빅토리 대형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편대를 이룬 채 한 마리의 독수리처럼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고난도의 롤 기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측 상공입니다.
블랙이글스는 대한민국 조... 블랙이글스는 정의 선진 강군의 일원으로서 그 어떠한 적의 도전에도 적극적으로 응전하여 우리 대한민국의 자랑으로 우뚝 서겠습니다. 드디어 여러분 정면에서 두 대의 블랙이글스가 우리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태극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태극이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정면 상공에서 진입하는 블랙이글스 항공기들이 대한민국의 승리를 상징하며 다섯 개의 방향으로 솟구쳐 오르겠습니다. 블랙이글스의 마지막 기동, 빅토리 브레이크 기동입니다. 이 기동과 같이 블랙이글스는 국군의 비상과 대한민국의 무궁한 국군 융성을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행사를 주관해주신 대통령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것으로 블랙이글스의 특수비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는 헬기는 해군 해상작전 헬기인 aw 일오구와 Lynx입니다. 적 잠수함과 수상함을 탐지해 어뢰와 유도탄을 이용해 공격할 수 있는 우수한 헬기입니다. 상을 파괴할 수 있는 세계 최강의 위력을 가진 공격 헬기입니다.
다음 세대 선두에 진입
세 번째 세대에서 선두로 진입하는 수리온은 대한민국의 손으로 자체 개발한 한국형 기동 헬기입니다. 수리온은 전천후로 탁월한 기동 능력을 갖고 있으며 의무 후송 헬기로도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후미에는 블랙혹 중형 기동 헬기입니다. 다음으로 진입
하는 정찰 헬기 비오 백오는 첨단 정찰 장비가 탑재돼 주야간 표적을 획득할 수 있으며 그 뒤를 잇는 공격 헬기 코브라는 적 전차뿐만 아니라 적의 공기 부양정까지도 괴멸시킬 수 있는 공격 헬기입니다. 지금부터 대한민국의 힘찬 비상을 기원하는 항공전력 기동이 이어지겠습니다.
지금 선두에 진입하는 헬기는 전천후 공격 헬기 아파치입니다. 아파치 헬기 한 대는 일 회 출격으로 적 전차 열여섯 대.